2022년 11월 5일 프로토 구매 내역입니다. 첫 번째, 지금 FC 도쿄 대 가와사키 일본 축구 오늘이 마지막 게임으로 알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가와사키는 아직 1위 가능성이 있는데 못할 거예요. 승점 2점 차인데 오늘 두 팀 다 요코하마도 그렇고 두 팀 다 이길 거라고 봅니다. 1, 2 두 팀 다. 그래서 그냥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. 그리고 키움 대 신세계, 지금 한국 시리즈 다 오버죠. 어제 그 와중에도 오버 났죠. 끝까지 오버라고 봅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멘트 생략하겠습니다. 자신이 없어서. 오늘 다 자신이 없습니다. 맞는다는 보장이 상당히 확률이 떨어질 것 같아요. 첫 번째고요. 두 번째. 그래도 이 중에 잘 골라가면 좀 맞지 않을까요? 세 번째, GS 칼텍스가 한 세트는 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일단. 그래서 오버까지 샀습니다. 오버도 사고 패도 사고. 그리고 요거는 축구 승무패. 축구 승무패도 대충 지금 대충 샀습니다. 막 뭐 10분도 안 걸리고 사는데 10분도 안 걸리게 그냥 막 찍었어요. 오늘 이렇게 구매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